Here we go. Here we go again. Trying hard, but you wanna be my friend. Ain't a no place to hide. Ain't no one to run to. Here we go. Here we go again. Come my bluff. I'ma be here till the end. I'm the one you ride. I'm the one you ride to. If you don't wanna change, ain't no place to hide. Ain't no one to run to. If you don't wanna change. Waking up this morning, the last thing I thought I'd be thinking about would be you. I opened up the blinds and saw your hair tie on my window sill. Not gonna lie, haven't talked to you. 10월달에 영화 3도 처음 경험 아, 대박 아, 음. 생각보다 잘 잤어요 춥다는 생각은 못하고 어제 올때 반팔 입고 왔는데 영화 3도라니 대박입니다 어저께 그 새콤이 그릴을 갖다가 화롯대를 갖다가 받아서 어 그걸 밖에서 한번 맛있게 고기를 구워 먹고 또 해보려고 했었는데 날씨가 너무 추워서 옷도 그렇게 준비를 안 해왔어요 설마 온도가 떨어져도 얼마나 떨어지겠어 라고 생각을 했고 또그 짐이 부피가 있다 보니까 좀 패딩잠바를 넣었다가 저희 와이프도 그렇고 뺐어요 해고늘 그냥 갖고 요즘 최근에 이제 갖고 다니는 패딩 조끼 하나 왔는데 영하 3도까지 떨어질 줄 몰랐습니다 어, 다행히도 난로를 대여해서 와서 정말 다행인 것 같아요 그 저처럼 지금 동계를 처음 하시는 분들은 아마 많은 고민들을 하실 거예요. 난로를 어떤 걸 써야 되는지, 특히 이제 어린 아이들과 함께하는 캠퍼분들 같은 경우에는 안전성에서 더 중요하게 생각하기 때문에 페니터를 써야 될지 아니면 그냥 심지 난로를 써야 될지에 대해서 고민들을 되게 많이 하실 거예요. 특히 심지 난로 같은 경우에는 지금 어 뭐라 해야 되나 사이즈가 크거든요. 페니터 같은 경우는 그래도 트렁크에 들어가는데. 심십 년은 나어 들어가지 않는 것들이 많아요 그러다 보니까 저처럼 지금 승용차로 캠핑을 하시는 분들한테는 더더군다나 많은 고민들에 빠지게 될 겁니다 그래서 저 고민을 하다가 어 우연치 않게 그 저희 루프백 사러 갔던 골라 캠핑 용인점에서 어 난로를 대여해 준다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어, 동계를 많이 하지 않을 것 같다고 하면, 한번 미리 써보고 난 다음에, 새 제품을 대여를 해드리니까, 써보고 난 다음에 선택을 하는 것도 괜찮을 것 같다고 라 해서, 요번에, 어, 용인점에서 대여를 해서 왔습니다. 어, 지금, 저 같은 경우에는 지금 승용차로 캠핑을 하다 보니까, 이게 지금 너무 커요. 그래서 트렁크에 들어가지 않아서, 이걸 지금 앞자리에 실어서 왔는데, 어, 저는 지금 아이 때문에, 어, 패니터를 사용하고 싶은 게 지금 제 마음인데 근데 지금 페니터가 구하기도 힘들 뿐만 아니라 가격대가 너무나도 많이 나갑니다 어, 캠핑을 이제 극동기 때 제가 할수 있을지 없을지도 모르는 상황에서 어, 고레, 어, 고릴라 캠핑 용인점에서 이렇게 좋은 제도를 통해서 난로를 대여할 수 있어서 너무나도 좋았고요 어, 만약에 조금 나도 이걸 써봐야 될지 저걸 써봐야 될지 고민이다 라고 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먼저 선뜻 구매를 하지 마시고 어, 골라 캠핑 용인점을 통해서 아마 대여를 해서 한번 써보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그 용인점에 가까운 데 계시는 분들 아마 이렇게 해서 한번 써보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고요. 어, 지금 대여로는 보증금 5만 원에 1박에 15,000원이에요. 1박에 15,000원이고 그다음에 어, 계약금이 5,000원이 들어갑니다. 그래서 어, 골라 캠핑 용인점에다가 전화해서 물어보셔도 될것 같고요. Just to turn around, wish I knew where I was going now. Cause I'm not the same that I used to be, but some things don't change, as yeah, some things don't change better. Just as flies, just we <목소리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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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예전에 이걸 퍼프질을 하다가 어느 순간 이게 딸라스가 와주면 손으로 누르지 않아도 이 자동으로 거든 왜이 지금 이 통이 20L짜리 인데요 오늘 일박만른다라서 제가 15리터만 아.. 지수 없을 것 같아요 밖에만 있는 거다 아.. 역시 역시 살아있어 그리고 안 보이시죠? 누르지 않는데 지금 기름이 밀려 누르지 않는데 제가 내신 거 보이시죠? 에이지 프로 차고 있이지고 있어. 어, so long.